Breathe in, breathe out, tell me all of your doubt. And everybody bleeds this way, just the same. Breathe in, breathe out, move on and break down. If everyone goes away, I will stay. We push and pull, and I fall down sometimes, and I'm not letting go. You hold the other line, 'cause there is a light in your eyes, in your eyes.
자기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지금 해운대구 보건소에서 건강증진과장으로 또 의사로 일하고 있는 신승건이라고 합니다.
아,
어, 어릴 적에는 제가 사실은 그 선천성 심장병으로 학창 시절에 세 번의 수술을 받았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세 번이나 받으셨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저는 어린 시절에 선생님이라고 하면 학교 선생님보다는 그 의사 선생님을 가장 먼저 떠올렸었고요.
음. 아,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병원에 오가면서 의사가 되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태어났을 때부터 좀 심장이 좀 안 좋으셨던 겁니까?
예, 태어났을 때 이제 대동맥이라고 해서 심장에서 바로 나오는 제일 큰 동맥이 있는데 그게 좀 좁아져 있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심장 안쪽에 판막이 있어요. 이렇게 피를 한쪽으로 가게끔 하는
예.
네.
판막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또 좀 좁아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이렇게 치료하기 위해서 수술을 좀 받았습니다.
그럼 몇 살 때 처음 수술을 받으신 거예요?
세 살 때 처음 받았어요.
세 살 때요?
예, 예, 제 기억은.
그러면 세 살 때 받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네.
아, 이게 사실 그 진짜 어떻게 보면 좀 큰 수술이지 않습니까? 심장 수술이라는 게.
그렇죠. 작은 수술은 아니지만 또 이렇게 삶을 살 수 있다는 걸 생각해 보면 뭐 감사한 일이죠.
이게 지금 보니까 세 살 때 수술하시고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하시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네. 네, 그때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판막, 그걸 인공 판막으로 교체를 했어요. 그래서 뭐 지금까지 잘 관리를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 학창 시절을 돌이켜보면 어떤 일이 좀 많이 힘드셨는지 좀 여쭤본다면요.
제 치료를 받는 과정은 부모님이 제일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본인으로서 제일 힘들었던 부분은 뭐 병원을 오가는 것도 물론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이 아픈 거를 티내지 않고 왜 보통 이런 생활에 어울릴 수 있는 네.
아,
그런 노력들이 제일 힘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초등학교 때 체력장 같은 거를 할 때도 저는 이제 오래 달리기를 꼭 하고 싶어서 했었거든요. 했었는데 그 선생님이 제가 달리고 있는 걸 보고서 더 이렇게 배려해 준다는 그런 뜻을 갖고 좀 쉬어라.
그렇죠. 예.
아, 너는 그만해도 돼. 나 안 해도 돼. 라고 했을 때 또 사실은 할 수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는데 그거를 그냥 하게 놔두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네.
그 사람을 위한다 해서 뭐 하는 이야기고 그 배려일 순 있으나 그것이 본인이 원하지 않았을 때는 이건 배려가 아니라 그 사람을 좀 배제하는 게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맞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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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아픈 사람들도 결국은 원하는 거는 똑같은 삶을, 평범한 삶을 살고 싶은 평범함이 제일 바라는 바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아니 그 학창 시절에 좀 기억에 남는 일 중에 마라톤을 하신 적이 있다고 그래요?
아, 이제 고등학교 때 일 학년 때였습니다. 세 번째 수술을 받고 고 이듬해 제가 다닌 고등학교가 거창고등학교라는 곳인데 삼월에서 사월 넘어갈 즈음에서 봄예술제를 합니다.
아.
그래서 맨 마지막에 마라톤을 해요.
음.
네, 그래서 수술 받고 지금 한 반년도 안 됐을 때죠. 반년도 안 됐을 때인데 전 꼭 해보고 싶더라고요. 아, 내가 남들하고 다른 게 아니다. 나도 같다. 어떻게 되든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결심을 했고 진료를 받으러 가서 제 심장을 봐주시는 선생님한테 여쭤봤어요.
아, 괜찮으냐?
해도 되겠냐? 저 마라톤, 아, 절대 안 된다.
예.
하지 마라. 이러면서 예, 알겠습니다 하고 말씀드리고 나왔지만 그때 이미 저는 할 생각을 굳혔죠.
어우.
아,
할 생각을, 예,
아, 아 근데 그거
근데 이거
예,
사실, 사실.
아 근데 선생님께서도 좀 하지 말라는 거 그래도 이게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그게 지금 제가 의사가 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참 그런 환자분들이 참 약간 야속할 때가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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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그죠. 그러니까 반대의 입장인 경우에 예.
네, 예, 마라톤 당일이 됐어요. 이제 혹시라도 들킬까 봐, 선생님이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할까 봐 대열의 가장 뒤에 가서 조용히 눈에 안 띄게 그렇게 마라톤을 했던 적이, 그렇죠.
하지 말라고 할까 봐.
그게 제일 어, 걱정이 됐었던 부분이죠.
어땠습니까, 이게?
이렇게 한동안 가다 보니까 아, 약간 가슴이 조이는 그런 통증이 오더라고요.
아우.
가슴이 조이는 그런 통증이 오더라고요.
아우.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 막 가족 생각도 나고 부모님, 동생 생각도 나고 해서 사실 약간 좀 겁이 났습니다.
어, 그렇죠.
그래서 일단 속도를 줄이고 뛰다 걷다 뛰다 걷다 이렇게 하다가 반환점을 돌고 나서 올 때 다시 한번 이런 가슴이 조이는 듯한 통증이 오더라고요. 그때는 막 학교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차량도 와서 태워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런데 아, 그럼 제가 뛰지는 않을 테니까 걸어서라도 완주를 하겠다. 완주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해서 선생님들이 지켜보시고 그렇게 완주를 했었죠.
아, 아, 예.
네.
이야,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수술을 받았었고 심장 병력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걱정을 해주는 대상이었었어요. 잘해라, 힘내라 이런 대상이었었는데 반환점을 돌 때는 그 앞서 갔던 사람이 이렇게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한테 이제 화이팅을 외쳐줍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저도 반환점을 돌 때 뒤에 따라오는 친구들한테 화이팅을 외쳐줬겠죠. 아, 그 순간 아, 저도 남한테 뭔가 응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구나, 아, 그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 아.
아,
Colors don't fade. Leaves you empty with nothing but dreams. In a world gone shallow, in a world gone.
그 선생님께서 결정적으로 의사가 돼야겠다라고 좀 생각한 계기가 있다고 그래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세 번째 수술을 받으려고 입원을 했었을 때예요. 아버지는 옆에 그 환자 보호자용 침대에서 누워 계시고 저는 두 시, 뭐 한 세 시 이 정도까지 잠이 안 와요. 다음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가슴을 여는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데 잠이 안 오고 창문 밖을 보니까 맞은편 건물에 근데 그 시간까지 불이 안 꺼지는 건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게 뭔가라고 이제 옆에 있는 아버지 깨워서 여쭤보니까 아, 그거 저기 의학도서관이라고 그 의대생들이나 의사들이 공부하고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어, 되게 저와 다른 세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 내가 지금은 환자로서 병실의 침대에 앉아서 저 의학도서관을 바라보고 있지만 언젠가는 나도 저 의학도서관에서 환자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삶을 살아봐야겠다. 그게 아마 제가 의사가 되기로 가장 처음 마음을 먹었던 순간이 아닌가 이렇게, 이렇게 기억이 되네요. 예.
의사가 되고 나서의 그 기쁨은 진짜 이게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었겠는데요.
아, 아, 제가 정말 꿈꿔왔던 순간이 있었어요.
어땠습니까?
지금은 은퇴하신 교수님이신데요. 제 주치의를 거의 그때까지 이십 년 넘게 봐주셨던 교수님이세요.
어,
그분한테 제가 의사가 됐다라는 그 소식을 전하고 싶다라는 그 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선천성 심장병으로 치료를 받기 때문에 그 성인이 된 이후에도 어린이 병원, 그 소아과를 계속 다녀야 됩니다. 진료실 안에, 아, 요즘에는 그렇지 않지만 두세 명의 어린이들이 그 같이 안에 있어요.
음.
아, 이 아이들이 내가 의사가 된 소식을 들었으면 좋겠다. 이 진료실을 거쳐갔던 어떤 같은 환자가 의사가 됐다라는 이 소식을 꼭 들려주고 싶었어요.
가.
그래서 교수님한테 말씀드리면서도 아, 교수님 제가 의사가 됐습니다 라고 크게 외쳤고 그때 막 뒤에서 약간 눈빛이 반짝반짝하는 거를 제가 봤습니다.
네.
아.
아, 근데 멋지시네요.
힘든 일이 예상치 못하게 다가왔듯이 또 좋은 일은 언제든지 예상치 못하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으로 미래를 재단하지 말자, 뭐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진료실에 와가지고 직접 저 의사가 됐습니다 라고 말씀을 딱 드렸을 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응. 너무 즐거웠죠. 그리고 고생은 또 오죽했겠나. 너무 기쁘고 자랑스럽고 또 기회가 없어서 그런 얘기를 다 자세히 얘기는 하지만 의사를 하게 되면은 더군다나 신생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신세진 게 많고 또 총명하고 한 사람이니까 스스로 깨우칠 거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제가 저런 사람하고 같이 이 한순간에 한 자리에 같은 자리에 있다는 것도 오히려 내가 자랑스럽고 복되고 스스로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근무하시는 곳이 지금 보건소예요. 그러니까 계속 병원에서 근무를 하시거나 아니면 보통 이제 개원들을 많이 하시지
네.
그렇죠, 그렇죠. 개인
네, 예, 예.
않습니까?
병원도 그렇고.
근데 보건소에서 이렇게 또 일을 하시는 이유가
어, 저는 그러니까 평소에 갖고 있는 생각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태어난 거를 정말 큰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집이 그렇게 부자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번의 수술을 받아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는 자체가 이 나라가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 내가 태어났다면 과연 제가 다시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자랐었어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제 제가 뭔가 받은 게 있으면 돌려줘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러한 연장선에서 공직에 들어가게 된 것 같습니다.
참 정말 병원을 개업하거나 그러면 다른 건 몰라도 훨씬 더 수입은 또 많으실 수도 있을 텐데.
그래서 제가 이제 보건소에 들어가기 전에 그때 이미 결혼을 한 상태였거든요.
음,
아내하고 상담을 했었어요. 나는 이러이러한 이유로 공직에 들어가고 싶고, 그 중에서도 그냥 가장 이렇게 주민들하고 호흡할 수 있는 보건소를
음, 하고 싶다.
아.
지망한다 말을 했고, 흔쾌히 뜻을 밀어줘서 뭐 이날 때까지 또 공직에 몸을 담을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야.
우리 애를 몇 살 때부터 산 탔는지 알아요?
아니, 세 살부터, 세 살부터 산 갔어요.
왜 그렇게 어릴 때부터 우리 엄마 아빠가 산에 같이 가자고 했을까요?
몸 건강해지고.
<laughs> 알고 있네요. <laughs> 산에 다니면 처음에는 아이가 너무 잘 다니니까 화이팅 해주시는 분들 계신데, 그리고 나서 뒤돌아서 저희 티셔츠를 보면은 심장병 환우회가 써 있거든요.
방송 나가고 방송 안 나가고
그러면 좀 많이 놀라시더라고요. 음. 어, 심장병 써 있는데 아이가 저렇게 잘 다니네. 그러니까 저희 취지가 그거예요.
산에 오를 때도 힘든 순간이 딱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어떤 마음을 가지세요?
어, 이걸 이겨내면 한 개 더 성장할 수 있겠지, 더 커갈 수 있겠지, 이런 생각으로 오른 것 같아요.
어머님이 왜 산에 가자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선천성 심장병을 갖고 태어난 아이들을 이제 유산시키려고 하는 어머니들이 많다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잘 커서 잘 운동도 하고 잘 다닐 수 있다, 그걸 보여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같이 동행해 주시는 부모님한테 어떤 말을 조금 하고 싶으세요?
음, 오히려 이 병을 갖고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병이 없었으면은 저런 인연도 없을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
네. 네. 하지 마.
조금 힘든 시기가 있었거든요. 축구 선수가 하고 싶었는데 이것 때문에 못 시켜가지고. 체육 선생님 막 이런 쪽으로 이제 해보고 싶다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병이 있어도 체육적으로 정말 잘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 그걸 보여주고 싶어요.